자, 반갑습니다. 주식하는 아빠와 아들, 주식부자의 아들입니다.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금일 시장도 수급이 잘 들어오면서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삼보모터스 고가 이십구 퍼센트 급등 나와주면서 또 한 주를 기분 좋게 시작한 것 같습니다. 내일도 시장이 좋다면 충분히 급등할 종목들 잘 추려왔으니까 또 같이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볼 종목은 삼현입니다. 이 친구 로봇 관련 테마인데 재료를 한번 보시면 이 삼현이 클로봇과 고중량 실외 주행 로봇 시장을 본격 선점한다고 합니다. 간단하게 로봇 시장의 글로벌 경쟁력 확보를 위해 이 삼현과 클로봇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또 최근 한국과 미국의 로봇 산업 그리고 에이아이를 차세대 성장축으로 선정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도 힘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분차트 이십일선 위에서 상승 추세 그리고 있는 모습이고 프로그램 매수세로 잘 들어왔습니다. 또 오늘 외국인 그리고 이틀간 기간의 매수세가 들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. 차트 한번 보시면 거래량이 들어오고 말라서 거래량 조정은 받은 것 같고, 이 친구 제가 이날 오일선 양봉으로 걸쳐서 지지하길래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밀렸습니다. 제가 이날 영상에서도 밀리면 십일선 지지하면서 슈팅을 줄 수 있으니까 양봉으로 지지하면 매수하고 밀리면 십일선 지지할 때 다시 매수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보시면 오늘 아래 꼬리 달면서 십일선 터치했다가 힘 써서 다시 끌어올려 가지고 오일선 위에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이렇게 아래 꼬리 달고 있는 모습은 나는 내려가기 싫어, 그래서 힘을 써서 끌어올렸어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친구 자리 좋고 수급도 좋으니까 내일 오일선 올라오고 또 십일선도 올라오면서 양봉으로 지지를 해준다. 그러면 한 번 더 슈팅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는 이 친구가 만약 내일 이렇게 오일선 십일선 둘 다 밀려버린다. 그러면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십일선 지지하고 또 상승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친구 내일 양봉으로 지지하면 매수해보는 걸로 하고, 이렇게 밀려버린다. 그러면 이십일선 지지할 때 다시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까 사면에 재료에서 봤던 클로봇도 살짝 보고 가보겠습니다. 뭐 마찬가지로 로봇 관련 테마이고 여기 보시면 분차트 이십일선 아래 있는데 현재 위를 보고 있고 프로그램 매수세로 잘 들어왔습니다. 또 오늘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왔고 최근 뭐 개인 그리고 기관의 지속적인 매수세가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친구 급등이 나오고 조정을 좀 지루하게 받고 있는데 하단에 거래량은 거의 다 말랐고 이 친구도 현재 이십일선 아래 꼬리 달고 지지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가 내일 이십일선 양봉으로 지지를 해준다. 그럼 이 친구도 한번 슈팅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는 이 친구가 만약 이십일선 밑으로 밀려버린다 그러면 조정이 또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이십일선 양봉 지지하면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두산 로보틱스입니다. 이 친구 로봇 관련 테마이고 재료는 크게 없었습니다. 최신 재료는 이 두산 로보틱스의 physical 에이아이 시장 진출, 그리고 아까와 마찬가지로 한국과 미국이 로봇 산업을 차세대 성장축으로 선정했기 때문에 로봇 관련 테마인 이 두산 로보틱스도 힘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여기 한번 보시면 분차트 이십일선 위에서 상승 추세 그려주고 있는 모습이고 프로그램 매수세로 잘 들어왔습니다. 또 외인과 기관에 이틀간 매수세가 들어온 걸 볼 수 있고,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친구 제가 여기서 이십일선 양봉 지지하길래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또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던 친구입니다. 그리고 조정을 받으면서 이십일선 밑으로 또 내려갔다가 오늘 보시면 또 아래 꼬리 달고 끌어올리면서 이십일선 위에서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까처럼 아래 꼬리 달고 있고 프로그램 뭐 외인 기관 매수세고 자리도 좋으니까 이십일선 올라오면서 또 양봉으로 지지를 해준다. 그러면 또 슈팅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는 이 친구가 만약 이십일선 밑으로 또 밀려버린다. 그러면 조정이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내일 양봉으로 지지하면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로 볼 종목은 프로티나입니다. 이 친구는 바이오 관련 테마인데 또 재료 한번 보시면 이 삼성의 신약 파트너인 프로티나가 이십칠 년 세계 최초로 에이아이 항체 신약 개발에 도전한다고 합니다. 또 증권가에서 이 프로티나를 국내 최초의 에이아이 신약 설계라고 호평을 날려서 또 힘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여기 한번 보시면 분차트 이십일선 아래에 있는 모습인데 하지만 프로그램 매수세로 잘 들어왔고 현재 개인의 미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친구 현재 이십일선 아래 꼬리 달고 걸쳐 있는 모습인데 앞에도 보시면 또 이십일선 붙여서 급등이 나왔었던 친구입니다. 또 이 친구 제가 여기서 추천드렸던 친구인데 거의 한 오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 친구입니다. 그래서 이 친구가 내일 이십일선 오면서 양봉으로 또 지지를 해준다. 그러면 한 번 더 슈팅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는 이 친구가 만약 내일 이십일선을 이탈을 해버린다. 그러면 조정이 많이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내일 양봉으로 지지하면 매수해보는 걸로 하고 이렇게 밑으로 밀려버리면 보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보너스 종목입니다. 보너스로 볼 종목은 소프트캠프입니다. 이 친구는 보안 관련 테마인데 힘이 들어왔던 재료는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사태가 터졌을 때 이 소프트캠프의 보안 기술력이 부각이 되어서 수혜 기대감이 반영이 되었습니다. 또 최근 이 소프트캠프가 실드게이트라는 보안 기술을 조달청에 등록했다고 합니다. 여기 한번 보시면 분차트 이십일선 위에서 상승 추세 그리고 있는 모습이고 프로그램 매수세로 잘 들어왔습니다. 또 현재 외인의 미친 수급이 들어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차트 한번 보시면 이 친구 점상한가 점상을 갔던 친구입니다. 그리고 조정을 좀 지루하게 받았는데 여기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고 현재 사 일간 양봉으로 지지하면서 다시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수급 좋고 자리 좋으니까 이 친구가 내일 또 양봉으로 지지를 해준다. 그러면 한 번 더 슈팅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또 이 친구 크게 한번 보시면 앞에서도 이십일선 붙어서 급등을 보여줬던 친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십일선 붙어서 다시 올라가고 있으니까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는 이 친구가 만약 이렇게 밀려버린다 그러면 조정이 또 지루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내일 양봉으로 지지하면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볼 종목은 세크입니다. 이 친구는 반도체 관련 테마인데 재료를 한번 보시면 이 세크가 에이치비엠, 뭐 배터리, 방산, 우주항공 등 고부가 산업 필수 핵심 기술로 글로벌 표준에 선점이 되었다고 합니다. 말을 어렵게 해놨는데 간단하게 이 세크가 뭐 에이치비엠, 배터리, 방산, 우주항공 등 필수 핵심 기술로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 강화 그리고 성장 및 실적 개선 기대감이 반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최근 이 세크가 군부대에 약 사십억 원 규모의 선형 가속기를 공급한다고 합니다. 여기 한번 보시면 분차트 이십일선 양봉으로 딱 붙어있고 프로그램 매수세로 잘 들어왔습니다. 또 오늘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온 걸 볼 수 있고 차트 한번 보시면 거래량이 들어오고 말라서 오늘 십일선 터치했다가 아래 꼬리 달면서 오일선 걸쳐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분차트 자리 좋고 수급 좋으니까 이 친구가 오일선 올라오면서 내일 양봉으로 지지를 해준다. 그러면 한 번 더 슈팅 나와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이 친구의 손절가는 이 친구가 만약 내일 이렇게 양봉으로 안 가고 밑으로 밀려버린다. 그러면 앞에 보이듯이 여기 그리고 여기처럼 이십일선 지지하고 급등 나오는지 또 봐야 되니까 이 친구 내일 오일선 양봉으로 지지하면 매수해보는 걸로 하고 이렇게 밀려버리면 또 이십일선 지지할 때 다시 매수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도 딱 세 종목의 보너스 종목까지 한번 봤습니다. 뭐 제 영상을 보고 매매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하는 중요한 포인트들을 잘 캐치해서 여러분들의 매매 기법으로 만드는 그런 부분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포인트들 집중해서 잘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럼 저희 주식부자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여기 누르시면 저희 주식부자 밴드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똑같이 많이 올려드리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내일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 저는 내일 또 좋은 급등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